공공조직의 특수 형태입니다. 국방대학교 민진 교수님이 쓰는 표현인데 그냥 조직 구조나 조직 관리론에 넣기 애매한 것들 있죠. 예를 들면 책임운영기관은 우리나라에서 여전히 여러분 책임운영기관은 여전히 행정조직입니다. 그 속에 있는 구성원들은 여전히 공무원이에요. 공무원. 알았죠? 정부 부처형 공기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기억 안 나면 국립 무슨 극장? 중앙극장을 기억하면 되죠. 옛날에는 그냥 문광체 소속기관이었는데 이것을 뭘로 법적인 형태로 뭐? 책임운영기관이라고 지정을 하면요. 목표는 직관적으로 책임운영기관의 장을 개방형으로 뽑아서 그 사람한테 이제 국립중앙극장의 장이 되겠죠. 그러면 문광체 문화관광체육부 장관하고 무슨 계약을 체결해요? 성과 계약을 체결합니다. 그러면 수단의 분권화, 그래서 총괄경상비, 지금은 총회 인건비 제도인데 4급 이하 5%의 자율성을 부여하고 있는데 장기적으로는 총괄경상비 제도로 더 많은 자율성을 부여한 다음 결과 또는 성과에 대한 통제를 하면 됩니다. 성과 관리를 하면 되죠. 지금은 이제 중복평가를 하는데 무슨 말이냐면 문광체가 국립중앙극장을 한번 평가하고요. 그 결과를 행안부가 한번 평가를 하거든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오해하시는데 국립중앙극장의 설립권자는 행안부 장관입니다. 왜요? 우리나라의 조직 관리를 누가 합니까? 행안부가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지금 평가를 국립중앙극장에 대한 평가를 몇 번 한다? 두 번 한다. 그냥 중복평가라고 쓰면 돼요. 아시죠? 공공기관 경영평가처럼 외부 전문에 의한 단일의 평가를 해줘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책임운영기관은 요즘에 이게 한번 나와야 되는데, 그죠? 변화가 됐는데 좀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나마 유일하게 놀 만한 것은 책임운영기관입니다. B죠. B급을 해주시고, 내용이 유형이 좀 변화됐는데 그거는 여러분들이 책으로, 그죠? 한번, 그죠? 중앙책임운영기관하고 소속 책임운영기관이 있고요. 소속 책임운영기관은 다시 기업형이 있고 행정형이 있습니다. 바로 이 기업형이 자체 수입이 2분의 1 이상인 거죠. 이 기업형이 바로 기업특별회계에 적용을 받고, 행정형은 자체 수입이 2분의 1 이하고 일반회계에 적용을 받는데, 요거는 나중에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책임운영기관은 다시 기본 컨셉이 뭐라고요? 기존의 뭔 중에 중앙행정기관의 소속기관들 중에서 자율성을 부여할 수 있거나 성과관리가 가능한 애들을 별도로 책임운영기관이라고 지정해서 기관장을 공개경쟁 채용을 뽑아서 재량을 부여해서 성과를 관리하기도 하는 기관을 말합니다.
MB정부 때는 책임운영기관을 더 자율성을 주기 위해서 법인화를 시도했는데 요즘에는 법인화에 대한 얘기가 없죠. 법인화에 성공한 게 서울대죠. 서울대는 지금 교수님들은 공무원 아니죠, 이제. 서울대는 법인화 되었다는 것이죠. 자, 공공기관 가시죠. 공공기관. 공공기관은 여러분 예전에 이야기한 무슨 기관이에요? 산하기관이라고 그랬죠. 산하기관, Twilight Zone. 정부는 아니면서 정부의 일을 대신하고 있는 그러한 기관입니다. 공공기관. 그래서 공운법이라고 해서 실제로 2006년에 이 법이 완전히 깔끔하게 정리됐습니다. 저 때보다 여러분들이 공부하기 훨씬 더 편하죠. 그냥 무식하게 외웁시다. 시준기위, 이준기. 이제 시작한 이준기가 위기에 처졌다. 시준기위. 다시 뭐라고요? 시장형, 준시장형, 기금관리형, 위탁집행형이 있습니다. 다시 자, 공공기관은 크게 뭐요? 공기업하고 뭘로 나눠요? 준정부기관으로 나눕니다. 됐죠? 공공기관은 공기업하고 준정부기관. 기타 공공기관은 별로 의미가 없어요. 기타 공공기관은 그냥 공기업하고 준정부기관이 아닌 애들을 모아놨고 공운법에 적용이 받지 않습니다. 이건 필요 없고요. 자, 공기업은 다시 자체 수입이 50% 이상 밑줄 짝 이것만 기억하면 되죠. 자, 공공기관 중에서 자체 수입이 50% 이상인 거는 뭐라고 지정한다? 공기업이라고 지정하고, 준정부기관 가보면 공기업이 아닌 애들이니까 공기업이 아닌 애들이니까 제가 수업 시간에 많이 쓰는 표현은 뭐야? 그냥 the others, the others. 공공기관 중 무엇을 제외한? 공기업을 제외한 기관을 말합니다. 자, 시장형은 자체 수입이 85%. 이거 중요한 거는 더하기입니다. and입니다. 동시충족이에요. 동시충족. 자산이 2조 원 이상인 애들. 그죠? 그래서 에너지 기업들이 거의 대부분, 에너지 항만 기업들이 거의 대부분 시장형 공기업입니다. 준시장형은 쉽죠. 그냥 시장형 공기업이 아닌 애들을 말합니다. 특히 이제 시장형 공기업이 가장 중요하죠. 참고로 여러분 정확하지 않는데 시장형 공기업이 10개인가 그렇거든요. 이 10개가 나머지 300개보다 훨씬 더 돈이 많죠. 시장형 공기업만 주구장창 관리하겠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기금관리형은 맞죠? 국가재정법상 기금을 관리하는 애들이고, 위탁집행형은 기금관리형이 아닌 거. 그거 내가 입으로 적어놨죠. 위탁집행형의 첫 번째 건강보험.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나라 건강보험은 기금제로 운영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뭐 요즘에 야당에서 뭐라 그래요? 건강보험 적립금이 줄어들고 있다. 그거는 혹세무민이야. 왜냐하면 건강보험은 뭘로 운영 안 해요? 기금으로 운영하는 게 아니라 그의 돈을 걷어들여서 쓰고 만약에 남으면 좀 쌓아두는데 다시 건강보험은 뭐라고요? 기금 형태로 운영하는 게 아닙니다. 이게 우리나라 지금 또 한편 문제점이죠. 이 기금 형태로 운영을 안 해가지고 건강보험을 기금 형태로 운영하자라고 얘기합니다. 이불로 내놨죠. 맨 끝에 위탁집행형의 맨 끝에 한국고용정보원 아시죠? 귀걸이 증명사진, <laughs> 귀걸이 증명사진으로 그죠? 문준용 씨가 입사한 데가 여기 아닙니까? 문재인 대통령 아드님이 요 어디 뭐 부정 뭐라 그럴까요? 뭐 특혜를 받았다고 주장하는 데가 여기 한국고용정보원이잖아요. 여기 별로 중요하지 않은데 그냥 넣어놨어요. 시험에 안 나옵니다. 넘어가시죠. 그래서 한번 자, 됐죠? 시장형 공기업하고 2조 원 이상인 준시장 공기업은 먼저 임명자, 선임은 뭐라고요? 먼저 임명된 비상임 이사가 이사회 의장입니다. 됐죠? 이사회 의장이에요. 자, 다음에 동그라미 2번 보시죠. 2조 원 이상은 준시장 공기업하고 준정부기관 모두는 기관장이 이사회 의장이에요. 어디만 이사회 의장이 달라요? 시장형 공기업하고 2조 원 이상인 준시장형 공기업죠. 여기만 다르죠. 왜 이렇게 했을까? 바로 1의 경우 기관장 해임 건의권이 신설됐어요. 요게 공법개혁의 핵심이에요. 핵심. 당연히 여러분 기관장이 이사회 의장이면 자기가 자기 셀프로 해임 건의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냥 물러나면 되는 거죠. 다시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덩치가 큰 공공기관만 아주 집중적으로 관리하겠다는 게 이 공법 핵심적인 요약입니다. 아시겠죠? 다시 그냥 아하, 시장형 공기업 정부와 2조 원 이상인 준시장 공기업은 먼저 임명된 선임 비상임 이사가 이사의 의장입니다. 왜 비상임 이사냐면 여러분들이 그 상임이사는요, 밑에 보면 공기업의 장, 준정부 기관의 장이 임명하죠. 생각해봐요. 상임이사가 이사의 의장이 되면 자기를 임명한 사람한테 물러나라고 얘기할 수가 없죠. 여기 유일하게 바뀌지 않는 게 이거죠. 상임이사는 어디든지 상임이사는 다 누가 임명한다? 그 기관의 장이 임명합니다. 그러니까 먼저 임명된 무슨 이사? 비상임이사. 왜냐하면 비상임이사가 3명이면 또 누가 의장해야 되는지 문제가 되잖아요. 나이 많은 순이 아니라 먼저 임명된 비상임이사가 이사회 의장이 되고 기관장 해임 건의권, 이사회 의장의 기관장 해임 건의권이 핵심이에요. 나머지는 넘어가시고, 혹시 몰라서 그러는데 밑에 동그라미 1번 결산검사는 감사원 밑줄짝.
되게 재밌죠. 예산은 이사의 의결로 확정되는데 결산검사는 감사원이 결산검사를 합니다. 이사의 의결로 확정되는 게 좀 독특하죠. 자, 예를 들면 여러분, 책임운영기관이나 문광체, 문화관광체육부는 어디에서 예산이 확정됩니까? 국회의 예산심의로 확정되고 감사원의 결산검사를 받죠. 근데 공공기관은, 그러니까 자, 한전은 어디서 예산이 확정돼요? 이사회 의결로 확정되는데 감사는 어디서 받아요? 감사원에 받는 거야. 이게 특이하죠. 그래서 상당히 객관식에서 이거 시험이 엄청 많이 나오죠. 됐습니다. 이사회 의결로 확정되지만 결산검사는 감사원에 받습니다. 자, 실제로 시험에 넣을 만한 것은 맨 밑에 공기업 민영화인데요. 요거는 이제 C로 해주십시오. 됐죠? 그 MB정부 때 공기업 정상화라 그랬죠. 죄송합니다. DJ 정부 때 엄청나게 많은 민영화를 했는데 노무현 정부에서는 민영화가 중단되었고요. MB정부 때는 공기업 선진화라 그랬죠. 여러분이 기억하는 MB정부 공기업 선진화의 유일한 성공 사례는 LH공사죠. LH공사. 그죠? 토지신탁하고 한국주택공사를 합친 거. 그리고 박근혜 정부에서는 공기업 정상화라고 그랬죠. 정상화라고 그랬는데, 자, 문재인 정부에서는 지금 공기업에 대한 얘기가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공기업이 지금 크게 논점은 아닙니다. 자, 공기업 민영화는, 자, 협의는 소유권 변화입니다. 광의는 운영 혁신이죠. 됐죠? 협의는 뭐라고요? 꼭 소유권이 변화해야지 민영화로 보는 거고, 그게 아니라 운영 혁신까지도 민영화로 보는 것은 광의적 의미고, 에마뉴엘 사바스 무조건 기억해야 되죠. 시리상주. 왜 공기업이 민간화되느냐? 실용주의적 관점은 비용 전략이고, 이상주의, 신자유주의 같은 이념을 구현하기 위해서, 상업주의는 민간 경영기법의 도입, 주민주의는 주민의 통제 강화, 네 가지의 관점에서 공기업 민영화나 민간화가 추진되고요. 협의는 소유권 이전입니다. 독점, 국민주, 안정적 지배그룹. 독점 인매각 방식은요, 이거는 사적 독점을 초래하기 때문에 일단은 우리나라에서 바람직하지 않게 보는 거고, 황금주 방식은 주로 영국에서 활용하는 건데 특별 권리라고 쓰세요.
특별한 권리를 가진 하나의 주식만 정부가 가지고 있고 나머지 주식은 다 민간에게 넘기는 거죠. 특별한 권리가 뭐겠어요? 뭐 사업을 중단한다든지 다시 판매한다든지 이런 거에 대한 거부권을 가진 것이고, 국민주 방식은 주인 없는 기업을 만든다. 그래서 국민주 방식은, 그죠? 소유 제한이죠. 소유 제한. 특정인이 얼마 이상의 주식을 못 가지게 하는 방식이죠. 근데 이거는 주인 없는 기업을 만들기 때문에 안 좋고, 답은 안정적 지배그룹이죠. 기관 투자 and 전문 경영인 밑줄 짝. 미국식인데 협의의 민영화의 정답은 뭐라고요? 안정적 지배그룹 더하기 안정적 지배그룹입니다. 그러니까 기관 투자가의 전문 경영인 방식. KGC 한국담배인삼공사가 전형적인 우리나라 공기업의 성공 사례가 되겠습니다. 자, 밑에 광의의 민영화는 운영 혁신까지 포함하고 있으니까, 그죠? 민간위탁은 결국 정부가 전액 부담한다. 이게 중요하죠. 기업에게는 현금을 지급하고 됐습니다. 선택자는 정부죠. 최종 책임은 정부다. 별표. 원래 민간위탁은, 그죠? 국민들은 비용 부담을 하지 않습니다. 국민들은 비용 부담하지 않는 거죠. 그죠? 이게 기본적인 컨셉이죠. 예를 들면 옛날에는 쓰레기 청소를, 그죠? 정부종합청사 쓰레기 청소를 공무원들을 뽑아서 했는데 그걸 청소 업체에 맡겨버리는 거죠. 그죠? 그런 것들이고, 자, 면허 방식은요. 되게 중요한 거는요. 면허 방식은 고객 됐죠? 비용 부담자가 누구예요? 고객, 국민입니다. 국민. 수익자 부담 원칙 밑줄 짝. 유료 주차장 됐습니다. 여기는 구역이 중요해요. 구역. 구역이라 쓰세요. 구역. 그렇죠. 프랜차이즈는 뭐가 중요하다? 구역이 중요하죠. 예를 들면 택시나 버스 면허 같은 것들이죠. 경기도 택시는 경기도에서만 영업할 수 있고, 그렇죠. 경기도 버스는 경기도에서만 영업할 수 있는 것들이죠. 여러분들이 이용할 때 돈을 내는 거죠. 정부가 직접 할 수도 있지만 우리 면허를 주는 게 훨씬 더 좋은 방식이죠. 그래놓고 이제 어떻게 합니까? 정부가 면허를 줄 때마다 뭔가 사회적 안전장치를 구현하죠. 보조금은 바우처와 다른데 잡으세요. 보조금은 기업에게 주는 것이고 밑에는 국민. 자, 누구한테 주면 생산자, 기업 밑에다가 생산자 써보세요. 생산자한테 주면 보조금이고 국민 밑에 소비자라고 써보시죠. 소비자한테 주면 뭡니까? 바우처죠. 그죠? 됐습니다.
바우처는 A 해주시고 다시 한번 더 놓을 것 같아요. 바우처는 우파와 좌파가 모두 좋아하는 정책 수단이라고 그랬죠? 됐습니다. 자원봉사는 됐죠. 거기 나와있죠. 맨 끝에. 보수를 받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보수를 받으면 노동자죠. 실비 지원은 가능합니다. 뭐 이런 거 있죠. 밥값, 뭐 버스비 정도는 가능하다는 것이죠. Self-help, 자조 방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광의의 민영화와 협의의 민영화까지 봤고요. 자, 다음에 우리나라 지금 정부 2017년 10월에 정부 조직 개편이 나와 있는데 밑에 뭐 그림 중에 명함 들어가 있는 거 보시죠. 국가보훈처는 뒤에 없죠. 국가보훈처는 장자에 동그라미 치시고 옛날에는 차관급이었는데 장관급으로 격상했고요. 금융위원회 위원장도 장으로 바뀌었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긴 부처 이름이 됐다 그랬죠. 옛날에는 미래창조과학부죠. 됐습니다. 행정안전부는 안전이란 단어가 들어오면 소방이 행안부였을 때는 행정안전부가 되고요. 소방이 국민안전처로 나갔을 때는 행정자치부가 되죠. 소방이 들어오면 안전이란 단어가 생기고 소방이 빠져나가면 안전이라는 단어가 빠져나가죠. 됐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예전에 그죠? 지식경제부로 불리다가 박근혜 정부 때부터 산업통상자원부라는 이름을 다시 썼습니다. 기상청 넘어가시고, 자, 가장 크게 변한 건 뭐죠? 중소벤처기업부가 원래 뭐였어요? 중소기업청인데 중소벤처기업부로 됐죠. 청에서 부로 격상됐습니다. 해양수산부 밑에 해양경찰청이 있습니다. 됐습니다. 밑에 그 핵심적인 변화를 연결했으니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고, 다음 페이지 문재인 정부의 100대 과제가 나와 있는데 3번, 2번이군요. 반부패 개혁으로 청렴한국 실현. 부패 얘기가 나오면 요걸 써야 되겠죠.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8번 열혁서, 열린 혁신정부 서비스하는 행정, 적소공신, 적재적소 공정한 인사로 신뢰받는 공직사회 훈련, 적소공신 있고요. 잠깐만요. 맨날 저거 맨날 맨날 맨날. 포용적 복지국가를 못 찾고 있습니다.
거기 나와 있는 42번, 그죠? 그 위에 모두가 누리는 포용적 복지국가, 포용적 복지국가. 텔러구비의 신사회 위험에 대응하기 위해서 관대하고 포용적인 정책이 필요하다 그랬죠. 포용적 복지국가. 요 정도만 외우시면 행정학 측면에서는 크게 문제없이 답안지 쓸 수 있을 겁니다. 방금 외웠던 것들을 서론에 뭐라고요? 정에 쓰면 돼. 정. 문재인 정부는 열혁서를 추구하고 있고 그걸 위해서는 적극행정면책제도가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포트와 롤러의 모양에 따라서 열혁서와 적극행정면책제도의 성공적 운영 방안을 논의하도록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되겠죠. 자, 됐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박수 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